네, 안녕하세요. WhiskyNAVI입니다. 오늘 마셔볼 위스키는 블라드녹 십 년입니다. 어, 블라드녹 위스키는 로우랜드의 네, 그 나름 이, 역사가 깊은 증류소입니다. 아마 작년, 아, 이천십칠 년 기준으로 이백 주년이었을 겁니다. 근데 확실히 그 로우랜드에서 좀 유명한 증류소가 몇 개 없는 탓에 음, 블라드녹도 굉장히 작은 증류소였다가 요번에 그 주인이 한번 바뀌었습니다. 주인이 바뀌면서 어, 기존에 있던 그 블라드녹 캐릭터와는 완전히 다른 새로운 위스키가 나왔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새로운 주인은 호주 사람인데요. 이 호주, 새로운 오너인 호주 사람이 이제 굉장히 돈이 많은 그런 이제 나름 기업가여서 굉장히 투자를 많이 했습니다. 증류소의 거의 대부분의 그런 외관이나 그런 증류소, 증류기 등등을 다 바꾸기도 했고, 특히나 이제 master distiller로 맥켈란의 파인앤레어 시리즈를 담당했던 닉 세비지 박사를 영입을 해서 그 확실히 그 캐릭터를 만드는데 좀 노력을 많이 했고요. 그 다음에 병 디자인도 굉장히 어, 좀 전통적이고 고전적이지만 묵직한 이런 어, 무거운 보틀로 바뀌었습니다. 이게 정말 무거운데요. 이렇게 보시면 요만큼이 유리예요. 요만큼 유리라서 이렇게 들면 아마 사람이 한 방에 천국으로 갈 수도 있는 어마어마한 무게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거기다가 와인 cask나 이런 여러 가지 cask에 대한 시도도 지금 많이 하고 있는 것처럼 어, 보이고요. 특히나 올해 들어서는 그런 이제 annual release, 십사 년 같은 annual release나 혹은 이런 라인업들을 좀 새로 재정비하기도 하고, 그리고 뭐 single cask 제품도 발매하는 등 다양한 활동들을 지금 이어가고 있습니다. 확실히 그 블라드녹 같은 경우는 좀 퀄리티적인 측면이나 뭐 맛이나 혹은 뭐 병에 투자를 아끼지 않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좀 고급화를 노리는 그런 모습들이 확실히 좀 보이고 있고요. 어, 우리나라에는 음, 제주 그 중문 면세점에 지금 입점이 돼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원래 인천공항에도 있었는데 지금 인천공항에 갈 수 있는 분들이 많지 않죠. 그래서 제주도에 가면 네, 구하실 수 있는 위스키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나 버번 cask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다른 위스키보다는 꼭 추천해보고 싶은 위스키입니다. 일단 도수가 사십육 점 칠 도예요. 오피셜 중에서는 사십육 도만 돼도 상당히 좀 퀄리티에 신경 썼다는 느낌이 있는데, 도수가 굉장히 마음에 들고, 또 하나는 버번 캐, 음, 그런 캐릭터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색깔이 굉장히 진한 편입니다. 버번의 그런 느낌을 아주 잘 살린 위스키이기도 하고, 제가 예전에 아마 한 일 년 반 정도 전에 블라드녹 위스키를 이제 오피셜들을 쫙 모아서 한번 모임을 했던 적이 있었어요. 그때 제가 이제 블라드녹 증류소에 이메일을 써서 이제 인터뷰를 시도를 했었는데, 그때 이제 그 증류소 관계자가 이제 친절하게 답변을 다 해줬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그 로우랜드의 특징이라고 우리가 알려져 있는 그런 부드러운 위스키들과 이 블라드녹을 어떤 차별점을 뒀는지 이렇게 물어봤었는데, 어, 일단 로우랜드라고 해서 뭐 부드러운 게 뭐 그런 땅의 영향이라던가 경향이라던가 있는 건 아니고 그냥 master distiller의 재량이었지만 아무래도 그 생산 위주, 그리고 이제 수요가, 수요처가 이제 영국에서 제일 가까운 로우랜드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냥 블렌딩하기 좋고 수요 위주로 부드러운 위스키를 생산을 했던 거지, 블라드녹은 그렇지 않다. 그래서 실제로 마셔보면 어, 굉장히 그런 고소하고 malty한 그런 스피릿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malty하다고는 해도 또 거칠거나 하진 않아서 십 년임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오피셜임에도 불구하고 마치 cask strength 제품을 마시는 것 같은 그런 강력한 캐릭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게 냄새를 맡아봐도 버번 캐릭터의 느낌이 없지 않아 있지만 일단 그 스피릿에서 나오는 그런 고소한 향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맛에 있어서는 약간 음, 산미도 좀 느껴지고요. 그리고 피니시가 단조로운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그래도 이 정도 수준의 위스키에서 낼 수 있는 굉장히 복잡한 맛에 가까운 그런 느낌이 잘 구현되고 있습니다. 아마 제품 자체가 십만 원이 조금 안 되는 걸로 기억을 합니다. 요 면세점에는 십 년하고 그 삼사라라고 하는 팔 년 정도 되는 와인 cask와 버번 cask의 그 블렌딩된 제품이 두 가지가 있는데, 그때 저희가 이제 예전에 모임을 해서 했을 때도 이 두 가지 제품, 즉 십 년하고 삼사라 제품은 굉장히 평가가 좋았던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이런 위스키가 한국에 좀 자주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쉽게도 한국에 정식 유통은 안 되고 면세점에만 있어서 늘 먹을 수 있는 위스키가 아니라는 게 좀 아쉽긴 합니다. 하지만 최근에 제주도를 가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한 번쯤 기회가 되면 마셔봄직한 위스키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다음에 또 다른 가성비 좋은 위스키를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